Rolling up the payroll. Really buy my Gouda a lot, a lot. Big butt hump, for shot, for shot.
안녕하세요, 포크내사랑입니다. 자, 오늘은 또 장비를 한 3대 정도 3톤급을 가지고 왔습니다. 제가 보통 이제 영상을 찍을 때는 뭐 할인 행사였고 조금 DC 차원에서 좀 그래도 뭐 이윤을 좀 창출을 하면서 이 영상을 찍기 위해서 이 할인 행사를 많이 했는데, 오늘은 할인 행사보다는 완전히 그냥 눈물의 재고 할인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 장비들 작년에 매입한 장비들인데 아직까지 판매를 못했습니다. 그래갖고 이제 원가 정리 차원에서 세대 전부 다 뭐 200만원에서 150만 정도 할인을 했으니까 오셔갖고 장비는 올 정비 다 돼 있습니다. 뭐 어쩌다 보니까 또 이렇게 판매가 안 되다 보니까 눈물의 재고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. 보통 이제 자동차 영업사원들을 보면 이렇게 판매가 안 되면 자기 앞을 등록해서 운전도 많이 하시는데, 이거는 뭐 자동차가 아니다 보니까 어떻게 뭐 껴안고 살 수가 없습니다. 빨리 원가 정리를 해서라도 다음 장비를 또 가지고 와서 또 판매해 갖고 또 수익을 내야 되기 때문에 요 장비 세대 오늘 할인 행사 들어가니까 보시고 너무 많이 깎지는 마십시오. 솔직히 정비 공장에 돈 다 주고 이래 갖고 가지고 가시면 저 남는 게 진짜 없습니다. 그러니까 한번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요 상단에 제 전화번호 있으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장비는 최상급 컨디션이니까 어디 손댈 거 전혀 없습니다. 자, 장비는 왼쪽부터 히다치, 그 다음에 두산, 코벨코 요 세 모델 제원 설명드릴 테니까 한번 상세히 보시고, 요거 안 보시고 자꾸 전화 주시고 얼마에 물어보시는데 제발 좀 끝까지 좀 봐주시고 좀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영상 길어봤자 10분밖에 안 됩니다. 자, 오늘 보실 장비 총 3대 히다치, 두산, 코벨코. 히다치는 3톤급이고 그 다음에 두산 3.5톤, 그 다음에 코벨코 3.5톤. 코벨코는 캐빈형 모델입니다. 자, 히다치부터 볼게요. 자, 제작사는 히다치, 모델명은 ZX30이라는 모델입니다. 그리고 연식은 2018년식이고요. 그리고 옵션으로는 버킷 3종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가동시간은 5000시간 딱 운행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지금 광고 가격은 지금 2100만원에서 1955로 150만 정도 할인을 했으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하부 상태는 90% 정도 되고요. 요거는 이제 오무리하고 요 뒤쪽에 휀다 조금씩 찌그러진 거 부분 도색까지 거쳐 갖고 신차급 컨디션으로 아주 깨끗하게 나왔습니다. 세로모타도 안 좋았고 신품 세로모타하고 그 다음에 신품 배터리까지 교체를 다 해놓은 상태라 갖고 시동도 일발 시동 잘 걸리고요. 뭐 전혀 문제없이 컨디션 좋은 장비입니다.
자, 다음 자, 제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작사는 두산이고요. 이제 디벨로로 바뀌었죠. 모델명은 DX35란 모델이고, 그다음 연식은 2021년식입니다. 그리고 옵션은 MD 스마트 집게하고 그 다음에 버켓 3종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가동 시간은 3000시간 정도 운행을 했고요. 그리고 요 장비도 2500에 광고 나가던 건데 2300, 200만 DC에서 노래 드릴 테니까 너무 또 무리한 또 네고는 좀 하지 마시고, 요 장비 최상급 컨디션을 만들어 놨습니다. 요 장비는 이제 올핀 유격 수리하고 그 다음에 올 도색까지 다 거쳐 있기 때문에 와서 보시면 신차 느낌이 나실 겁니다. 지금 하부 상태도 요거도 90% 정도 교환한 지 얼마 안 되는 그런 컨디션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외관 한번 둘러볼게요. 자, 농사용을 쓰기는 아주 안성맞춤일 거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 장비도 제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작사는 코벨코나 모델이고요. 모델명은 SK35 캐빈형 모델입니다. 그리고 연식은 2020년식, 옵션은 버켓 3종, 그 다음에 가동시간은 4300시간, 광고 가격은 지금 3000에서 2800으로 200만원 인하를 했습니다. 요것도 진짜 가격 많이 했습니다. 이게 뭐 벌어야 될 돈을 갖다가 다 인하를 했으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. 자, 버켓은 기존에 사용하던 3핀 버켓을 사용하고 있고, 본 버켓 쪽 버켓은 신품으로 이렇게 구성을 해놨습니다. 자, 캐빈형 모델이 좋은 게 뭘까요? 이 장비들은 캐노피다 보니까 겨울에 춥고 여름에 덥고 하지만 캐빈형은 에어컨 히터가 정품으로 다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안에서 안락한 운행이 가능하다는 게 요 캐빈형 모델입니다. 요게 일반형하고 한 800 정도 차이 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중고 가격도 좀 상당히 비싼데 요것도 찾는 분 많으니까 많은 관심 보여주시고요. 자, 그리고 이 고무 트랙도 신품으로 교환해 놨습니다. 그래서 뭐 사용하시는데 전혀 문제 없게 그렇게 다 해놨고요. 뭐 올핀 유격 수리, 올도색까지 다 이루어졌고, 그 다음에 배터리도 안 좋은 거 이제 신품으로 교체 예정이고요. 자, 전부 다 뭐 세대 다 뭐 오무리까지 다 이제 빠다 발라갖고 도색을 놨기 때문에 깨끗한 게 한눈에 보이실 겁니다. 자, 요 히다치는 부분 도색, 그 다음에 요 두산은 올도색, 코벨코도 올도색, 요렇게 상태 좋게 만들어 놨으니까. 그리고 금액도 지금 오셔갖고 뭐 저희가 뭐 많이 빼드리면 100만원, 150, 아니 50만원 정도 이렇게 빼드리는데 150만원, 200만원까지 할인을 하고 있으니까 오시면 좀 추가 할인 더 가능하니까 그렇게 오셔갖고 장비 보시고 그렇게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.
자, 뭐 올정비가 다 돼 있기 때문에 따로 뭐 시운전 하지 않겠습니다. 뭐 또 세대를 한꺼번에 또 시운전 하기는 좀 어렵고요. 자, 일단은 얘 히다치 2100만원에서 1950만원, 150만원 할인. 그 다음 얘는 2500에서 2300으로 200만원 할인. 그 다음에 코베코 모델 3000에서 2800, 200만원 할인. 그렇게 할인 행사 들어가고 있으니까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, 정말 뭐 사장님들도 아시겠지만 마진율을 그렇게 보고 하는데 여기서 이제 추가 할인 들어가 버리면 진짜 여기서 이제 얘 이제 원가 마지노선입니다. 그런 거 좀 이해해 주시고 뭐 오셔갖고 뭐 운반비만 빼더라 하면 제일 고맙고요. 그래도 제 유튜브를 사용하시는 고객분들 오시면 최대한 또 해드릴 수 있는 용의가 있으니까 요 장비들 진짜 눈물의 재고 할인입니다. 요거 정리 한번 하고 또 새로운 장비를 가지고 올 예정이니까 영상 한번 봐주시고 그렇게 한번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